안녕하세요. 이틀 전에 전역한 스물두 살 남자입니다. 그녀와 알고 지낸 지는 이제 한 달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자주 만났고 마음을 표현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런데도 저는 계속 연락을 했습니다. 찌질하지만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만났죠. 전역을 한 그 당일날도 그녀를 만나러 카페에서 기다렸습니다. 과외 때문에 끼니를 못 챙겼을 그녀에게 빵을 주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집에 바래다 주었는데 나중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 혼자 뭐 하는 거지? 계속 친한 이성 친구 사이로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해도 부담스러울 텐데 사실 한번 고백했다가 이렇게 까인 남자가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 부담스럽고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는 막 술을 먹었다고 하면 그녀 집 앞에 꿀물을 놓고 도망갈 정도로 챙겨줬거든요.
음.
그 친구가 저를 거절할 때 어떤 말을 했었냐면요. 너가 이제 곧 전역도 하고 우리가 짧은 시간에 많은 교류가 있어서 너가 헷갈렸나 보다. 근데 연애 감정은 아니다라고 했었거든요. 나는 진심인데 저 사람은 저렇게 느꼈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나는 정말로 진심이고 좋아했다는 걸 증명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음.
연락이 씹혀도 막 계속 챙겨주고 이러고 있어요. 근데 음, 정말 이 친구를 꼭 잡고 싶어서 포기하긴 싫은데 자꾸 제가 이러는 걸 그 친구가 부담스러워할 것도 같고 그러면서도 또 챙겨주고 싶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그러니까 지금 내용을 정리를 하면 이분이 스물두 살에 인제 막 군대에서 전역을 했는데 지난 한 달 동안 굉장히 어떤 여성분이랑 급 친해지신 거죠?
네. 전역한. 네. 저 한 달 알지 한 달 된 여자.
예. 근데 이제 급 친해지고 마음이 호감이 생겨서 고백을 했는데 거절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예 계속해서 그분 여자분을 챙겨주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계속 음.
이런 회의도 들고 근데 이제 포기하고 싶지는 않은 너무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죠.
그쵸.
근데 일단 저는 이분이 지금 한 달 사이에 급 친해졌다고 했잖아요. 거기 예 거기서 뭘 느꼈냐면은 아 그러니까 보통 그렇잖아요.
급친 급친.
'이 사람이 어떤 인간으로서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첫 번째.
네.
그러니까 남자로서의 매력은 일단 별도로 치더라도 어 인간으로서 어떤 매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친해지는 거예요.
네.
사실 저희가 이성 친구뿐만 아니라 동성 친구도 그래요. 다 매력이 있기 때문에 어떤 나랑 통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친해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꼭 남자로 안 봐도 아마 분명히 굉장히 좋은 분이고 아마 이 여자분 이야기를 굉장히 잘 들어주시고 공감해 줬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또 그만큼 그 여자분 또한 어떤 정서적으로 어 기대고 싶은 사람이 있는 어떤 그런 상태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근데 이제 이게 남자로서 매력을 느끼는 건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아. 다른 문제죠. 친해지는 거랑 사귀는 거랑은 다른 문제고.
예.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여자분이 느끼기에 이 남자가 너무 빠르게 치고 들어와서 부담을 느꼈을 수도 있고 예 너무 이게 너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치고 들어오니까 부담을 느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로 남자로서 매력을 못 느꼈을 수도 있어요.
아, 확 치고 들어간 거. 네. 근데 치고 들어온 경우면 지금 현아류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니까 전역하는 남자들 별로 갓 전역한 남자 안 좋아한다. 왜냐면 군대 있는 동안 여자가 궁해서 나 말고도 이 여자 저 여자 찝쩍거렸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확 치고 들어가고 이런 생각이 결합되면은 예, 고백 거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지금 본인이 당사자가 올려주셨는데 처음 알게 된 거는 초등학교 때고요.
네. 네.
인제 어 근데 다시 연락을 한 달 전부터 하게 됐다.
아, 지금 사연자분이 채팅 올려주셨네요.
예예예예예. 네.
처음 알게 된 거는 초등학생 때고 다시 연락한 건 한 달인데 원래 알고 지냈던 사이인 거죠.
네.
초등학교 동창 이런 친구인 거죠.
음. 음.
그 친구가 여대를 다니는데 동기들이랑 술 마신다고 학교 앞으로 데리러 간 적도 있으시대요. 근데 이 친구가 너무 많이 마셔서 이 사연자분 팔짱도 끼고 막 집까지 같이 가고 영화도 막 먼저 다 예매해서 이 사연자분한테 보러 가자고 하고 단풍 여행도 가자고 했다네요.
제가 아니 근데 이제 이것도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이것도 꼭 뭐 정말 이분이랑 이제 사귀고 싶은데 어찌 보면 이제 어 그 이제 빌드업하는 그 관계 과정일 수도 있고요.
어렵죠? 네. 네.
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정말 내가 영화도 보고 싶고 단풍 구경도 가고 싶은데 같이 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네. 네.
없는데 마침 얘가 나를 이렇게 잘 챙겨주고 만만하니까 "같이 가자."
만만하니까.
근데 막상 또 사귀자 그러면은 사귀긴 싫고 그런 경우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맞아요. 네. 솔직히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진짜 음, 그런 거죠. 말씀하신 대로 나 단풍놀이를 가고 싶어. 여자들끼리 가기는 싫어.
음.
남자랑 갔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게 제가 봤을 때 어 중요한 척도가 하나 있어요.
음. 네.
만약에 그때 단풍 여행을 가셨을 때 만약에 그 여자분이 같이 사진을 찍는다.
음.
그럼 마음이 있는 거고요.
아, 그래요?
"야 내 사진 좀 찍어줘.
아, 내 사진 좀 찍어줘.
이렇게 찍어줘."
어, 그거 되게 중요하다.
계속 예 계속 나 예쁘게 찍어 달라는 요청만 한다면 거기서 이제 그분의 의도를 좀 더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아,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예.
아니, 실제로 좀 사진도 같이 찍을 그런 것도 뭐 있었을 것 같은데, 어, 되게 중요한 포-, 저도 이거 몰랐던 포인트인데, 아, 남자랑 여자랑 같이 놀러 가서 여자분이 야, 일로 와봐 사진 찍자 해서 같이 찍으면 나랑 마음이 좀 있는 거고, 오, 같이 찍었대요?
음. <laughs> 아 진짜요?
같이 찍었다는데요?
같이 막 이렇게 셀카도 사이좋게.
어, 같이, 야, 일로 와봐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찍고, 그죠?
아.
네.
어. 그 제가 봤을 때 여자분이 밀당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밀당의 고수다. 어, 음,
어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근데 너무 급하게 치고 들어가면 좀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어 이렇게 하시고 제가 봤을 때 또 이제 이 느낌에 뭐냐면 이분이 너무 잘해 주시는 분 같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전형적인 착한 예 착한 남자 이렇게 전화하면 바로 쪼르르 달려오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헌신적인, 음,
그러니까 하루 이틀 정도는 좀 연락을 안 받아주다가 갑자기 막 짠 하고 좀 큰 걸로 터뜨려 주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이게 너무 예측 가능한 거는 재미가 없거든요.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약간 반전을 만들어 주는 것도 매력 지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얘기 있어요. 남자와 여자와 관계없이 사람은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나에게 해주는 걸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장동건이든 고소영이든 진짜 예쁘고 잘생긴 사람인 걸 떠나서요. 관계가 한번 맺어지기 시작하면 첫인상과 관계없이 이 사람이 나에게 너무 저자세로 나오면 그 사람이 어떤 사회적 지위, 어떤 외모를 갖고 있는 사람이건 나보다 이 사람이 모자라기 때문에 나에게 납작힌다라고 무의식 중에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나에게 너무 헌신적인 사람에 대해서 사실 사람들은 대부분 고마워하기보다는 쟤는 나를 만나는 게 감지덕지기 때문에 나한테 저렇게 저자세로 나온다라는 무의식 중에 생각이 박혀요.
음. 맞아. 그리고 연애 초기에 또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사실 연애 초기에는 남자분들이 굉장히 전력 질주를 하시잖아요.
팡!
예, 너무 뭐 이렇게 막 부르면 달려가고 온갖 거 다 갖다 바치고 그러다가 직접 이제 막상 사귀게 되면 이제 점점점 이게 느슨해진단 말이에요.
네. 그쵸. 음.
이게 굉장히 이제 풀어지게 되는데 그때 이제 여자들이 굉장히 실망을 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처음부터 기대치를 너무 높여 놓으면 나중에 실제로 사귀게 됐을 때도 이거를 유지를 못하면 좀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변했다고 그러죠. 네. 네. 음. 네. 그리고 확실한 건요, 내가 연락을 끊어서 더 이상 연락이 안 오는 관계면 어떤 방식으로든 유지되기가 힘든 관계이기 때문에 마음을 비우시는 게 맞고요.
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알던 친구면 꽤 알고 지낸 기간이 길어요. 정말 소중한 친구고 정말 좋은 친구라면 사실 중요한 거는 오늘 이 친구랑 사귀느냐 내일 이 친구랑 사귀느냐 오 년 뒤에 사귀느냐가 아니라 이 친구랑 정말 평생을 할, 함께하고 싶을 정도로 좋은 친구라면 이 친구의 마음이 열리기를 기다려주면서 좋은 친구로서 좋은 남성으로서 곁에 어, 남아 있어 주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